이번 트래블라블라 여행은 대만 타이페이로 갑니다. 가족들과 함께 엄마, 형. 이번엔 대한항공 이용해서 여행을 가는데 이 터미널은 처음 왔거든요. 엄청 깨끗하고 쾌적한 느낌이에요. 네, 타이페이 타오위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여기 지금 방금 입국 심사를 마치고 들어왔는데 어, 한국에서 미리 온라인으로 입국 심사를 할 수 있어요. 신청을 한 다음에 자동 출입 등록을 꼭 하세요. 꼭. 아니시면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 되는데 저는 바로 나왔어요. 네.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절약할 수 있으니까 꼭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. 이천육 년 십이월 크리스마스 이후로 십삼 년 만에 대만을 찾았습니다. 어, 매년 여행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자주 오기 쉽지 않네요. 차가 도착했습니다.
Press B, okay?
미슐랭 빕 구르망에 선정된 우육탕면, 유산동 우육탕면입니다. 그 특유의 향신료 같은 맛이 조금 있긴 하고 고기 육질 엄청 부드럽고 면은 우동면발처럼 좀 두꺼워요. 그래도 뭐 그렇다 미슐랭까지 할 만큼 맛있지 않은 것 같아요.
유명한 밀크티 가게 중에 하나, 쩐주당, 네, 진주당이라고 하고요. 흑설탕 밀크티 주문했습니다. 아, 조금 윗부분은 뜨거워요. 그리고 당도랑 얼음을 선택할 수 있는데 직원 추천대로 오십 퍼센트의 당도를 선택했어요. 타피오카가 엄청 쫄깃하고 부드러워요. 와. 그리고 오십 퍼센트 당도에서 그런지 그렇게 단 느낌? 그렇게 단 느낌은 많이 없고요. 여기가 오리지널 버블 밀크티 원조예요. 그러니까 타이페이에 있는 건 아니고 타이난, 타이중에 본점을 두고 있고 여기서부터 버블티가 유래되었다고 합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부터요. 만약에 지금 버블티 가게들에게 로열티를 받는다면 어마어마하겠죠. 여기는 버블 알갱이들이 엄청 작아요. 잘못하면 목구멍으로 팍 넘어갈 것 같고 이게 스몰 컵이 아니라서 잘 안 보여요. 그리고 여기도 단맛이 강하지 않아요. 그냥 아주 조금 부드러운 정도? 금액이 조금 비싸요. 다른 체인점보다. 음, 쩐주당이 오십오 대만 달러였으면 여기는 팔십오, 일 점 오 배 정도가 더 비싼 정도죠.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. 용도빙과도 문을 닫고 여기 카페도 왔는데 푸딩을 먹으러 왔는데 푸딩이 품절이에요. 그러니까 푸딩을 먹을 거면 두 시 이전으로 오라고 하네요. 그래서 커피, 라떼, 아메리카노, 콜드브루. 음료는 일 인 일 잔씩 주문하셔야 되고요. 조금 쓴데요. 비가 와서 다른 데 갈까 하다가 그냥 여기서 비가 그치길 기다릴 겁니다.